연말에 열심히 먹어서 그런지 몸까지 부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입기만 해도 오 킬로그램는 빠져 보이는 상의들 찾아왔습니다.
데일리로 가장 입기 좋은 그레이 컬러의 니트인데 핏이 예술이에요. 허리 슬릿이 없던 허리 라인까지 만들어주고 비대칭 넥라인이 여리여리한 포인트인데 센스있게 속옷끈이 딱 안 보일 만큼만 파여있어요. 꾸안꾸 무드로 진짜 맨날 입어줄 수 있겠죠. 요거는 상체 군살 가려주고 싶을 때 입으면 좋은 가디건이에요. 랩 스타일의 디자인이 아주 여성스러워 보이면서도 넉넉하게 상체를 감싸줘서 살을 숨겨주더라고요. 스트랩까지 있어서 허리 라인도 강조해줄 수가 있어요. 안 그래도 랩 니트 사랑하는데 안에 가디건이 살짝 보이는 디테일 때문에 더 예쁘더라고요. 요거는 단정으로 찾아보다가 발견했는데 출근룩 하객룩으로 딱이죠. 목이 살짝 올라와서 답답해 보이지가 않고요. 실키하면서도 쫀쫀한 소재가 몸을 흐르듯이 떨어지는데 이게 진짜 고급스러웠어요. 소매랑 밑단에 시스루도 덧대어져 있고 요것도 스트랩으로 허리 라인을 살려줄 수가 있어요. 얘네로 봄까지 잘 버텨보려고요.